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서울 잠실 쪽 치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삼 년차 치과위생사 송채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엔에프제이요. 사회운동가? 선동자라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들어가지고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랑 좀 잘 친해져가지고 즐겁게 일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엔에프제이요. <laughs> 전문성이 있는 직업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도 많이 배우고 있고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치과 치료비 할인, 지인 할인, 저희 치과의 자랑, 장점이 있거든요. 거의 이 교대식으로 돌아가기는 하는데 주 삼 점 오 일 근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한 달에 열다섯 번 정도만 근무를 하고 있고요. 쉬는 날도 거의 이틀 연속 쉬고 있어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 아니면은 알바를 하고 싶으면 알바를 하는 날도 많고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환자분들이 아픈 진료를 보거나 불편할 것 같은 진료를 들어가게 될 것 같으면 미리미리 조금 친절하게 일부러 설명을 먼저 드리고 진료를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은 조금 불편함을 호소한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 내색하지 않고 잘 넘어가 주시는 것 같아요. 치과위생사 하면서 힘든 일이 많잖아요. 환자분들께서 어, 정말 수고가 많았다, 편안하게 봤다, 고생했다 이런 말 한마디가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위로가 많이 됐어요. 스물세 살부터 서른다섯 살까지 있는데 그냥 진짜 언니 동생 사이? 가족처럼 지내고 있어요. 안 되죠. 제가 없으면요 아마 화목하지 않을 거예요. 돌아가지가 않을 거예요. 사랑니가 아파서 뭐 사랑니 발치를 해야 되는데 대학병원 가야 되냐 이런 질문이나 아니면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어디가 싸냐 비싸냐 이런 거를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음, 잘 모르는데. <laughs> 저는 질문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환자분들 진료를 볼 때. 근데 대답을 안 하고 아무 반응이 없는 환자분들 조금 힘들어요. <laughs> 대시 받아본 적도 있기는 해요. 어, 내가 딱 잘라서 끊어내니까 걱정 마라. <laughs> 잘한다? 잘한다 들었을 때 제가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치과 위생사로서. 네, 아픈 환자분들을 케어하는 거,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는 거, 그런 것들은 저랑 잘 맞고 되게 자부심 가지고 일을 하고 있어서 저는 계속 치과의 길을 택할 것 같아요. 어, 저는 먼저 <laughs> 깜빡하는 스타일이라서 기공 의뢰서를 작성하지 않고 뭐 퇴근을 하고 갑자기 집에서 생각난다든지 쉬는 날인데 갑자기 생각나서 치과를 간다든지 이런 적이 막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퇴근하고 집 가는 길에 작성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깜빡했던 기공물 작성 내용들을 집에 가서라든지 쉬는 날에 다시 앱을 켜가지고 제가 써놨던 거에 추가 내용을 적을 수도 있고 보내지 못했던 것들 메일 전송을 할 수도 있어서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종이로 작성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오랄핏 매니저를 사용하고 나니까 종이로 작성을 하고 보관을 한다는 게 힘든 일이었구나, 뭐 노동의 일이었구나 라고 확실히 생각이 들었어요. 깔끔하다? 종이 의뢰서보다 더 구체적이게 나와 있는데도 깔끔하게 보여서 그냥 한눈에 바로 선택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저년차가 사용하면은 뭐 임플란트의 내부 구조라든지 크라운은 종류? 이런 것들도 더 구체적으로 볼 수도 있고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웹에도 의뢰서 작성 기능이 있잖아요. 근데 거기 기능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담당 원장님들, 담당 직원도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고 어, 바로바로 수거 요청도 가능한 것 같아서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기록물 누락해봤던 경험이 있어서 앱으로 집에서도 전송할 수 있다는 거, 제가 수거 요청을 하진 않지만 가끔 한 번씩 수거 요청을 못해서 못 왔던 적이 종종 있기는 했어요. 오랄핏 매니저에서는 수거 요청이 엄청 쉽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따로 전화를 안 해도 되고 기공물 작성을 하면은 수거 요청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. 저는 리메이크를 하게 되면은 환자분들의 그 전의 상황들을 어떻게 돼서 리메이크가 들어가는지를 알고 싶을 때 리메이크만 누르면은 바로 그 전에 과거 이력들이 보이더라고요. 그거를 보고 왜 리메이크가 지금 또 들어가게 되는지 바로바로 볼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
든든한 지원군이자 저의 매니저? 왜냐면 제가 누락을 시켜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오랄핏 매니저는 그런 것들을 섬세하게 다 기억을 해주고 저 대신 그런 것들을 관리를 다 해주니까 그렇게 부르고 싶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<laughs>